하늘 아래 온 인류 다스려갈 백성이구나. 귀한 지고 숭엄한 지고 인류를 위하여 알몸으로 죄를 태워라. 우주를 위하여 온몸으로 업을 태워라. 천손이여, 천지 근본을 찾아 뼈를 깎아 이룬 만고의 법을 안고 요하 벌판을 달려라. 바다 건너 아득한 인류의 꿈을 불러라. 저 푸른 하늘 그냥 하늘이 아니구나. 인류의 몸뚱이 찢겨진 능지처참의 아픔이구나. 몇천 년 쏟아내지 못한 한의 눈물이구나. 천손에 무능과 회한을 다 바쳐 통곡을 등에 지고 온 세월, 저 푸른 하늘에 무엇이 있어 우리를 미치게 했는가? 7천만 한겨레에 절절한 한이 있고 지구 곳곳마다 꽉 찬 인류의 통곡이 있었구나. 저 푸른 하늘의 슬픔을 보라. 삼라만상의 골수를 빨아먹고 인류의 꿈을 산산이 부셔버린 우리에 대한 분노에 찬 응징이구나. 저 검푸른 파도의 분노를 보라. 너무나도 오랜 세월 건달로 살아온 백의 민족에 대한 땅의 추방이구나. 천년을 다시 시작하는, 천년을 새로 시작하는 민족의 뜨거운 피와 숨결은 등에 지고 간절한 온 인류의 열망은 가슴에 안고 가거라. 우렁찬 천지 16 봉우리에 목숨 찢어 걸고 가거라. 확신을 가지고 가거라. 백두천지에 두 발 디디고 한 덩어리 붉은 넋으로 일어서거라. 이제야 비로소 천지의 자식이구나. 천손의 이름과 함께 까마득한 그 영광이여 파도쳐오라. 온 세상 바다 뒤집어 용트림으로 치솟아 올라라. 억조창생 위한 만고의 법을 안고 가거라. 하늘을 우러러 울부짖어라. 이 땅에 정의가 개선하는 그날까지 내 죽음, 네 죽음으로 다 하겠노라고 진리를 위하여 한 목숨 바치겠노라고. 천손이여, 진리가 춤추어야 할 이 지상에 저 오만한 빌딩밖에 세우지 못하는가? 그것은 우리의 죽음이다. 이 세상 만물 지중 사람이 으뜸이거늘 한 찰나의 목숨도 지존이거늘 어둠을 만들어가는 저 눈빛도 거룩하구나. 새벽을 열어가는 저 손길도 거룩하구나. 여기 하늘과 바다가 한 몸으로 부둥켜 안고 불타는 땅 있어 삼라만상의 정술이다. 인류의 태초요 근본이다.
천지의 자식들아, 이제야 억조억만 이슬로 하나가 되는구나. 천지의 우렁찬 그 기상과 지혜로 동서남북 문을 열어 자자손손 젖먹이고 키워내어 사람 세상 이루어라. 바다만한 가슴으로 만경창파로 달려가라. 온 인류의 어둠 속에 진리의 횃불 세상 이루어라. 우리 결의 한 덩어리 되어 온 세상 이루어라.